형 양말 안 신어요?
응.
왜요?
안 씻어도 괜찮아.
음, 발냄새 나잖아요.
아이, 누가 요즘 발냄새 나. 어디 도착하자마자 신발 벗고 있으면 돼.
형 뭐 먹고 싶어요?
뭐 뜨끈한 거, 어? 뜨끈한 거 좀 먹으려 했는데 뜯어져 버렸네? 뜨끈한 거 한 그릇 먹고 오지 뭐. 어? 가볍게.
예.
오케이. 아, 너 배고픈 거 맞아?
배고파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 가자.
<laughs> 왜요?
아니, 나만 배고픈 거여서. 이상한 놈 같잖아. 하루 종일 먹었는데.
<laughs> 어, 밤 되니까 추운데 형?
에이, 훨씬 덜 춥구만, 부산은.
아, 그래 춥잖아요 형.
조금 선선하다. 어디로 가야 돼? 어느 쪽으로 가야 돼?
오른쪽.
일로? 약간, 약간 뇌가 정지가 됐었네?
<laughs>
술 아직 안 마셨어요? 머리가 이래도 응? 알아보시는 분은 알아보시나 봐.
음.
어? 사람 많아.
사람 엄청 많은데요?
어. 좋아. 불금. 어? 술 한잔 하고 좋아. 가성비 좋은 식당 많은 거.
그쵸.
어? 그런 데 가서 먹자.
어.
어? 가격도 저렴한데 음식도 맛있는 곳.
음.
어? 그런 데가 음,
기장 칼국수 그 진짜 맛있는데 문 닫았겠죠?
시간대가 좀 늦어서
지금 몇 시에요? 열 시?
열 시 반.
열 시 반.
기장 어, 어? 뭐 얼큰이 손칼국수?
기장 칼국수 서면 몇 시까지요? 아, 아홉 시네.
어, 야,
아홉 시, 아홉 시.
아홉 시까지밖에 안 하네.
예, 문 닫았다?
아침부터 한다, 야, 근데.
음.
아침에 가서 먹으면 되겠다.
<laughs>
국밥이나 먹자. 그러면, 어.
국밥요? 국밥.
국밥에 소주 한 반병 딱 먹고 가면 되겠다. 어때?
어차피 형이 드실 거잖아요.
아니, 그러니까, 어떤가 해서.
<laughs> 왜 제 의견을 물어봐요?
아니, 너도 소주 먹을 건가?
<laughs> 전 안 먹죠.
아, 오케이, 오케이. 그럼 한 병.
형, 밀면에 형 돼지국밥?
어, 좋지. 어? 이 인 일 조 좋지.
응.
사장님! 사장님! 아, 안 하시나 봐?
아, 그래?
사장님 장사하세요?
아, 하신대요? 어허.
비빔, 국밥, 순댓국밥. 그 중에서 시키면 될 것 같은데?
저는 밀면.
밀면?
네.
그러면 밀면하고 국밥하고 소주.
형요?
어.
두 개요?
어, 아, 밀면 뭐 맛만 보지 뭐, 맛만.
어.
어? 물밀면 두 개 하고요. 국밥 하나 하고 소주 하나 주세요.
참이슬.
소주?
다 있어요. 진로도 있고 소주도 있고 대승 있고.
소주? 진로 is back 하나 주세요.
진로.
진로. 아, 유미랑 스카이 없을 때 맛있는 거 많이 먹고 가야 될 것 같아. 애들 갑자기 갑자기 샤워 배고프다 그러더니 갑자기 둘 다 샤워를 한다 그래. 응? 개꿀.
안 뜨겁다.
컵은 안 뜨겁네.
어.
짠. 육수의 그 살짝 그 꼬릿꼬릿한 냄새 같은.
예. 어우, 음.
음. 음?
이 맛.
들어가면서 그냥 짭조름해지면서.
어, 닝닝한 짭조름한 맛.
음, 오우, 시원하네.
진로가 맛이 달라요?
이게 조금 옛날 맛처럼 좀 나더라고.
음. 왜 옛날 소주랑 지금 소주랑 맛이 달라요?
옛날에는 그 사카린 넣어서 만들어갖고 술이 더 달달하다 그랬어야 되나?
음. 지금은 모르는데요.
지금 이제 사카린, 사카린이 불법이 됐어.
오.
아,
어때요? 밤에 먹는 혼술.
달달하네. 응? 달달해. 그, 나도 그 이태원 클라스를 앞에 두 편인가? 밖에 못 봤는데, 거기서 그 박서준 아버지가 물어봐. 술 맛이 어떠냐 물어봐. 그럼 박서준이 답니다. 그러면 아버지가 그 오늘 하루는 달게 잘 살았다 이런 얘기를 하셔. 달다.
<laughs> 거기 갖다 붙인다고요? <laughs> 아, 국밥.
오, 국밥, 국밥. 오늘은 제가 베트남에서 그렇게 먹어보고 싶었던 국밥에 혼술. 어? 원래는 삼각대 같은 거 혼자 먹으려고 그랬는데 마침 코이도 배가 고프다 그래서 같이 먹으러 왔어요. 맛있겠다. 국밥 먹기 전에 아, 음,
깍두기 어때요?
맛있어. 그 이런 국밥집이나 설렁탕집에 그 달달한 깍두기 있잖아.
음.
아삭아삭하면서. 음,
형이 원하던 맛이 맞아요?
맞아. 근데 난 국밥집에는 다른 안주는 필요, 아, 다른 반찬은 필요 없다고 생각해. 깍두기하고 고추하고 다 이렇게만 있으면 돼. 와, 근데 엄청 매워 보인다 이거.
국밥집에는 깍두기만 있으면 딱 좋다고 생각해. 어?
<laughs> 너무 매워요?
어우, 누가 고추까지 먹어. 응?
<laughs> 죽을 뻔했어요?
갑자기 땀샘이 터질라 그러는 그 느낌 알아? 어? 코에서부터 싹? 어우, 넌 안 시켰지?
<laughs> 아, 저 안 나와요 지금. 형 원래 당, 그 당면이 들어가요? 국밥에?
응, 넣어줬네.
음. 음.
이것도 딱 먹기 전에 아무것도 소스 없는 맛으로 육수만. 어, 닭육수 같은데? 응?
닭 육수 같다고요?
음, 음, 맛있는 거야.
맛있는 거예요?
다대기가 많이 남으시나 봐.
<laughs> 푸짐하게.
<laughs> 진짜 빨간데? 아까 고추까지 먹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. 알지? 계속 불게 되는 거. <laughs> 음.
어때요?
아, 밀면도 좀 평양냉면처럼 좀 슴슴한 것 같아, 맛이. 크게 자극적이지 않은데 또 찾, 찾게 되는 맛. 음. 국밥 먹으러 왔다가 밀면이 더 맛있는 것 같은데? 어떡하냐? 응? 음. 스카이하고 유미가 불쌍해지기 시작한다. 음. 이렇게 먹어봤어?
아니요. <laughs> 처음 본 조합이에요.
네. 그 목욕탕에서 냉탕과 온탕을 왔다 갔다 하면서 그 느끼는 그, 그 딱 이리 들어왔다 저리 들어왔다 하면서 시원한 느낌 있잖아.
음, 음.
응? 따끔따끔 하면서. 음. 좀 먹어. 한 입 먹어봐. 응?
형 그 막잔 하면요.
음, 그래. 아, 어,
야, 형 그렇게 맛있어요?
어, 국밥 맛있다.
맛있어요?
음. 국밥 딱 내가 원하는 맛이야.
어.
아주 만족스러운 한 끼야. 어?
야, 형. 소주 한 병에 국밥 한 그릇에 밀면 한 그릇. 와우.
이태원 클라스,
<laughs>
부산 클라스, 짠. 어, 이거는 뜨끈뜨끈해서 시원했는데 이건 정말 그냥 시원하네 그냥. 응?
음, 잘못 먹으면 추워요.
어. 음.
막잔.
육수랑. 알지? 육수 딱 문 열고 나가면 생각나는 거.
맞아요.
한 모금 더 하고 올 걸.
종이컵에 들고 갈까? 이런 거. 진짜 깔끔하게 먹었네요.
음. 무슨 소리야? 계란 노른자 남겨놓은 거야.
어.
살찔까봐.
<laughs>
잘 먹다 갑니다. 응? 가자. 끈해갖고 그냥 든든해 그냥. 술도 한 잔 들어갔겠다. 아, 이제 다른 거 먹으러 갈게요. 식당?